현대 과학기술을 통해서 촉수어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 등도 고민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이 제일 어, 시청각장애인들을 위해서 어, 일할 수 있는 제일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다.
중환자실에 있으면서 가장 힘들고 고통스러운 것은 하루 이십사 시간이 넘는 시간 동안 보청기를 착용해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시청각장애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비장애인들은 상상하지 못할 만큼 힘든 일입니다. 특히 몸이 아프면 비장애인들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이중고를 감내해야 합니다.
실로암센터에서 많은 받은 한손의 교육은 저에게 큰 변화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처음 먹어본 녹차 아이스크림은 온몸의 열기를 식혀 주었고 너무 맛있어서 기억에 많이 많이 남습니다.
얼마나 올라갔을까요? 옆에서 큰 소리치며 방향을 알려주던 강사의 소리를 듣고자 귀를 기울였을 때 강사님이 제 팔을 잡고 아래를 향해 손을 흔들었습니다. 정상에 도착했다는 걸 직감하고 손을 흔들자 박수 소리가 희미하게 들렸습니다. 당사자분들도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순간 있다면 먼저 도전해 보세요.
이호님이 듣지 못하는 첼로의 소리를 제가 대신에 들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문자가 왔고 저는 다음 날부터 오후 한 시부터 두 시까지는 집에서 첼로를 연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손에나 흰 지팡이와 같이 유용한 도구들 덕분에 조금씩 더 나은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어서 희망과 사랑을 찾아 헤매야 하는 시청각 장애인에게 천사 주치의의 친절은 묵묵히 흘러가는 물결처럼 부드러운 손길이었습니다. 그가 보여준 친절과 배려는 행복을 몰고 오는 바람이었습니다.
앞으로 점자법을 공부해서 이제 새로운 곡을 어, 이해할 수 있게 된다면 얼마나 행복할까, 이런 꿈을 품고 있습니다.
우리 센터도 여러분들이 어떤 부분을 원하고 있는지 조금씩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우리 실로암에서도 이런 부분 더 신경을 쓸 거고요. 여러분들이랑 더 가까워질 수 있도록 많은 부분 또 노력하겠습니다.